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장사를 하거나 주식, 부동산 등에 투자를 할 때 경기의 전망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불황이 다가올 때보다 장기적으로 경기가 좋아질 때 식당을 개업하거나 사업을 하는등 경기가 개선될 때 창업을 하는 것이 성공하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또한 경기의 최고점에서 상투에서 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손해를 보지 않는 방법이며 그 반대로 할 경우 돈을 벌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경기를 판단하는 것이 우리들의 경제활동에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인데요. 과연 무엇으로 경기를 판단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경제를 예측할 수 있는 또 다른 경제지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융업계에서는 내년 상반기 우리나라 경제와 금융시장이 다시 회복할 것이라는 예측을 하는 전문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미중무역 협상의 스몰딜 합의가 이루어졌고 미연준의 국채매입 등 부양책이 실행되기 때문인데요. 달러 약세로 중국 및 우리나라 통화는 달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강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외인 자금이 다시 유입되고 기업들의 투자 심리 개선으로 우리나라의 경제가 회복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에서 경제지표를 근거로 자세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경기 회복의 다른 근거로 제시되는 OECD 경기 선행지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OECD 경기 선행지수는 지금부터 6개월에서 9개월 이후에 경기를 미리 예측하는 데 활용되며 우리나라, 미국, 영국, 호주, 오스트리아, 벨기에, 캐나다 등 33개 OECD 회원국과 브라질, 중국, 인도, 인도네시아, 러시아, 남아프리카 총 6개의 비회원국을 대상으로 조사하고 발표합니다. 우선 OECD 경기 선행지수가 그동안 얼마나 잘 들어맞았길래 6개월 이후의 경기를 예측하는 데 활용되고 있는지 실제 지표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실물 경제를 약 6개월 정도 선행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림을 보면 OECD 경기 선행지수와 코스피의 움직임이 장기간 상당수 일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의 증시 또한 OECD 경기 선행지수와 상당히 유사하게 움직입니다. 과거 OECD 경기 선행지수는 실제 경기에 상당히 선행하여 움직여왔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해당 지수를 근거로 경기의 국면을 파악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데 활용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셔도 아, OECD 경기 선행지수만 잘 봐도 재테크를 하거나 장사나 사업을 하는 타이밍을 잡는데 도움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런데 꼭 여기까지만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는 OECD 경기 선행지수는 어디서 찾아봐요? 라는 질문과 함께 지금까지의 설명만 듣고 이미 모든 것을 알았다고 혼자 결론을 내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OECD 경기지수 하나만 알아도 주식 투자로 돈을 벌 수 있겠다라는 단순한 생각을 하시는 건데요. 자, 이런 분이 있으시면 나중에 설명하고 다르게 하나도 안 들어맞아서 돈만 날렸다라는 엉뚱한 원망을 하게 됩니다.
성격이 어지간히 급하신 분이 아니라면 이어지는 설명을 들으시고 OECD 경기 선행지수가 무엇이고 어떻게 실전에 활용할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흥미 유발이 되셨다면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OECD 경기 선행지수는 특정 국가 및 지역의 경기 상황 및 전환점을 예측하기 위해서 고안된 지표입니다. 경기는 네 가지 국면이 있습니다. 상승하고 둔화, 하강, 회복하는 국면입니다. OECD 경기 지수를 통해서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인데요. 그림에 경기 선행지수 수치가 100을 돌파하여 상승할 때를 경기 상승 및 확장 국면이라고 부르고요. 그 후 100 이상에서 고점을 찍고 하락할 때가 둔화 국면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경기 선행지수가 100을 하회하기 시작하면서 연속 하락하는 경우를 하강 및 침체기, 그 이후 100 이하의 저점을 찍고 다시 상승하는 국면을 회복 국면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전에 2007년 중순부터 경기 선행지수가 하락하기 시작했고 2012년 유럽 재정위기에 앞서서 경기 선행지수가 먼저 하락했죠. 또한 2016년 중국발 부채 위기가 발생하기 전에 2015년에 경기 선행지수가 먼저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2018년 무역분쟁 시 경기 선행지수가 먼저 하락을 하죠. 자, 그렇다면 OECD 경기 선행지수는 대체 무엇으로 산출을 하길래 이렇게 적중률이 높은 것일까요? 경제적인 기준으로 국가별 경제 상황을 가장 충실하게 반영할 수 있는 지표들을 중심으로 작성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OECD 경기 선행지수의 구성 항목을 보면 기업경기 실사지수인 BSI, 그리고 재고순환지표, 그리고 재고량, 순교역조건, 코스피, 장단기 금리차가 포함이 됩니다. 우리나라 경제는 수출 및 제조업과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관련 데이터를 중심으로 우리나라의 경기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반면 미국의 경우에는 수출보다는 소비, 주택, 제조업 등 소비에 선행하는 지표들을 중심으로 경기를 평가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GDP의 약 70%가 소비이기 때문이죠. 자, 이처럼 구성 요소의 산출부터 자료의 작성까지 상당히 합리적인 방법으로 예측을 하고 결정을 내리기 때문에 현재 경기 상황을 파악하고 미래를 전망될 때 많이 사용되는 것입니다. 자, 이에 따라 하지만 OECD 경기 선행 지표도 언제나 100% 경제 예측을 맞추는 것은 아니며 주식 투자를 할 때는 큰 도움을 주지는 못합니다. 자, 분명히 단점도 있는 경제 지표이므로 이 부분을 설명드리려 하는데요. 자, 이어지는 설명을 듣지 못하여 주식 투자에서 손실을 보고 원망하는 불미스러운 일이 없어야겠죠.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OECD 경기 선행지수는 두 달 후에 지수가 발표됩니다. 예를 들어 10월에 OECD 경기 선행지수는 12월 초에 발표가 되는데요. 자, 그런데 10월 경기 선행지수를 발표할 때 OECD 경기 선행지수에서 경기 판단에 사용되는 제조업 지수라든가 재고지수 등 이런 경제 지표들이 10월에 전부 이미 발표가 되어 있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대부분 경제 지표는 10월 달의 수치는 11월 말에 발표가 되고 또 일부는 두 달 후에 발표가 되고 아예 분기별로 발표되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우선 OECD 경기 선행지수에서는 예측치를 가지고 지표를 만들어서 발표를 하고 그 이후 경기 선행지수를 구성하는 경제지표들의 확정치가 발표되면 이전 발표했던 경기 선행지수를 수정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또한 장기 추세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detrending이나 스무싱 등의 통계 기법을 사용해서 경기 선행지수의 과거 데이터를 세부 조정을 하는데요. 자, 이와 같은 이유로 이달 발표된 경기 선행지수가 100 미만으로 하락했다가도 두 달이 지나고 보면 100 이상으로 수정되어 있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는 것입니다. 자, 만약 이런 세부 조정의 내용을 모를 경우 분명 이달 OECD 경기 선행지수가 100 이하의 수축 국면으로 진입해서 나는 주식을 매도했는데 몇 달 지나고 보니 상승한 것으로 수정되어 있었어요. 손실만 보고 매도했는데 어쩌죠? 라는 이런 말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분명 이 YouTube 영상의 댓글에도 OECD 경기 선행지표는 수정이 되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고 쓸모가 없다라는 댓글을 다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재미로 한번 보고 웃으시길 바랍니다. 자, 애초에 OECD 경기 선행지수는 6개월에서 9개월 후의 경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따라서 몇 달 정도 이미 발표된 수치를 수정한다고 해도 단기가 아닌 중장기로 움직이는 경기의 흐름을 예측하는 것에는 사실 무리가 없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고요. 자, 때문에 주식 투자처럼 정확한 타이밍이 요구되는 경우 활용할 수 없지만 사업이나 장사를 하거나 또는 부동산을 하는 경우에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식 투자를 할 때 이전 발표된 수치들이 조정이 되므로 OECD 경기 선행지수는 사용할 수 없는 것일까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OECD 경기 선행지수의 확산 지수까지 보면서 투자에 도움을 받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달 경기 선행지수가 발표되면 국가별로 선행지수가 상승한 국가와 하락한 국가의 비율을 따집니다. 선행지수가 상승하는 국가들이 더 많다면 확산지수가 상승을 하는 것이고, 반대로 경기 선행지수가 하락하는 국가가 많다면 확산지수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다수의 국가들의 경기 선행지수가 상승한다면 전체 흐름을 알 수 있는 거죠. 나중에 일부 국가들에서 지표가 수정이 되더라도 전반적인 흐름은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림처럼 OECD 경기 선행지수의 확산지수는 OECD 경기 선행지수를 보완하고 오히려 확산지수가 경기 선행지수를 약간씩 선행하는 모습도 보여졌기 때문에 확산지수와 함께 이용하면 주식 투자를 좀 장기로 하시는 분들의 경우엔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지금 경기 선행지수는 어떨까요? 자, 우선 글로벌 경기 선행지수는 아직 둔화를 벗어나지 못할 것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미국, 중국의 경기 선행지수 모두 향후 6에서 9개월간 경기가 둔화 상태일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금융권 전문가들이 내년에 경기가 회복된다고 주장하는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요? 자, 앞서 잠시 설명드린 대로 그림의 경기순환 확산지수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OECD 경기 선행지수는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국가별 선행지수들이 반등하는 국가들이 하나하나 나타나고 있는 것이 바로 확인되기 때문에 이렇게 확산지수가 상승하는 것인데요. 자, 최악의 국면을 지나서 내년에는 선행지수가 반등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을 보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좀 더 빠르게 반응해서 주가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가능성만 보는 것이 아니라 경제 상황 및 지수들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확률을 더하는 것인데요. 자, 우선 그림에서 보면 중국은 아직 경기가 수축 국면이긴 하나 바닥을 다지고 서서히 회복하는 국면에 진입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최근 미중 간 스몰딜 합의 및 미 연준의 국채매입 등 통화 확대 정책으로 달러가 약세로 급격히 전환이 되고 있죠. 또한 반대로 위안화 환율은 미중 간 스몰딜 합의 내용에 이 환율 부분이 일부 포함되어 있다고 전해지고 있고, 중국 정부의 억제로 위안화 환율 하락이 예상됩니다. 자, 우리나라 또한 위안화의 프록시 통화이기 때문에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겠죠. 원달러 환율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이렇게 신흥국 통화가 강세가 되면 외인 자금이 유입되기 때문에 신흥국 경제가 회복이 됩니다. 이에 따라 신흥국을 시작으로 점차 경기선행지수가 저점을 회복하는 국가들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다수 전문가들은 희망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자, 금융권은 특히 주식에 대한 예측을 하기 때문에 가장 안 좋은 시점에서 경제 지표들이 조금씩 돌아서면 더 빠르게 회복을 예측합니다. 자, 물론 지금 실물 경제는 둔화된 상태인데도 말이죠. 또 하나, 내년에 글로벌 경기가 회복되더라도 이것은 작은 사이클의 경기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큰 흐름의 경기에서 경기 확장의 후반부로 그림의 녹색의 영역의 80% 이상 지점입니다. 자, 큰 사이클 안에서 작은 사이클이 여러 개 존재해서 나타나는데 지금은 그 작은 사이클의 회복이 임박한 시점이라는 말입니다. 자, 재테크를 하는 경우 우선 포트폴리오 관리를 할 때 큰 사이클을 보면서 안전자산인 채권의 비중을 정하고 작은 사이클은 그 나머지 주식형 자산의 비중을 정할 때 활용해야 합니다. 자, 제 글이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의 경우 오늘 설명드린 OECD 경기 선행지수라든가 또는 몇 가지 경제지표만 보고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약 10분 정도 되는 한정된 시간에 모든 경제지표를 설명드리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제 다른 영상을 함께 보시면 경제를 전망할 수 있는 다양한 경제지표들을 자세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확인하시면 경기를 판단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